안녕하세요. 보니따 정광섭 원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피지낭종은 피어싱 이후에 생긴 피지낭종이지만 외상 이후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피어싱, 귀걸이 이후에 생긴 피지낭종, 이것은 치료 방법은 수술로 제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의 포인트는 계획을 잘 잡아 재발하지 않게 잘 떼고 귀가 변형이 되지 않도록 계획을 잘 해서 수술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피지낭종을 제거할 때 사이즈가 작으면은 좀 더 간단하겠지만은 크면 클수록 제거할 때 힘이 들고 귀의 모양이 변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피어싱이나 외상 이후에 피지낭종이 생기기 시작했다면은 작은 사이즈일 때 빨리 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분을 보시면은 치료가 잘 되었고 재발이 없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거 이후에 귀 모양이 변형이 없다는 것과 흉터가 크게 생기지 않았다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귀에 생긴 피지낭종에 대해서 말했고요. 다음에는 다른 케이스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